사흘간의 연휴가 지나고 일상으로 돌아가는 오늘 전국에 쾌청한 하늘이 드러났습니다. 오늘 서울 30도까지 오르는 등 한낮에는 때늦은 늦더위가 기승이겠는데요. 태풍의 영향으로 남부지방과 제주는 차차 흐려지다가 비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제18호 태풍 차바가 빠르게 북상 중입니다. 제주도와 남부지방은 차츰 이 태풍의 영향권에 들겠습니다. 특히나 남부지방과 제주도는 태풍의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내일 아침에는 남해상에 상륙하겠고 점차 동북 동진하면서 오후에는 일본 부근 해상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제주도와 남해안을 중심으로 강한 비바람에 의한 피해가 우려되는데요. 비의 양이 무척이나 많겠습니다. 내일까지 제주도에 80에서 200, 제주 산간 지역은 400mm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고요. 남부지방에 50에서 150, 경상해안에 250mm 이상, 강원 영동과 충북에 20에서 60mm가 되겠습니다. 태풍 차바가 몰고 온 더운 열기로 인해서 낮 동안 수은주가 크게 오르겠습니다. 서울, 전주 30도, 청주, 광주 29도, 대구 28도로 평년 기온을 4도에서 크게는 7, 8도가량 웃돌겠습니다. 비는 내일 아침 서쪽 지방부터 잦아들기 시작해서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아침 기온 20도 안팎이 되겠고 한낮 기온 서울 27도, 대전 25도, 안동 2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모레 영동과 경상 동해안 지역은 지형적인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25도, 강릉 19도, 부산 26도가 되겠습니다. 현재 남해상의 풍랑특보가 제주 남쪽 해상에는 태풍특보가 내려져 있는데요. 그 밖에 동해상과 서해 남부 해상에도 비바람이 몰아치면서 앞으로 풍랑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태풍의 중심이 통과하는 남해상과 동해 남부 해상에는 최대 8m 이상의 매우 높은 물결이 있는 곳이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태풍이 몰고 온 비구름이 지나고 나면 당분간 화창하거나 때때로 구름만 끼겠습니다. 다만 다가오는 토요일 기압골의 영향으로 전남과 경남, 제주에 비가 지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